얼마 전 이 차 예고편이 뜬 우리의 신작 기대작인 트랜스포머 원, 구월에 개봉 예정인 트랜스포머 원의 팬 시사회가 열릴 예정이라는 걸 알고 계신가요? 어제 저녁 파라마운트 코리아와 롯데엔터테인먼트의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해당 이벤트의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개봉 한 달 전인 오는 팔월 십사일 수요일에 대한민국 최초 팬 시사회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장소는 서울 잠실 롯데타워 슈퍼플렉스관이라고 하는데요. 작년에 비스트의 서막 때도 시사회가 있었고 개봉 후에는 해즈브로 코리아에서 진행한 상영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번에 해외에서도 호평이 자자한 기대작인 만큼 또 한 번 시사회 이벤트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개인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를 통해서 트랜스포머 원 트포 최초 팬 시사회라는 해시태그를 달고 트랜스포머 팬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또 인증할 수 있는 인증샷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트랜스포머 팬들에겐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그런 이벤트인데요. 티켓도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하니까 트랜스포머를 좋아하는 친구 혹은 연인끼리 보러 가면 좋겠습니다. 파라마운트 코리아와 롯데엔터테인먼트 커뮤니티에 등록된 링크를 통해서 참여가 가능하니까 참여해보시고요. 이벤트 일정은 팔월 일일인 목요일부터 팔월 사일인 일요일, 당첨자 발표는 팔월 오일인 월요일에 개별적으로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이버 카페인 트랜스포머 정식 대표 팬카페에서 똑같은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카페 회원 전용 이벤트지만 방법은 똑같고 링크를 통한 참여가 아닌 카페에 가입 후 해당 이벤트 공지글 댓글에 본인의 에스엔에스 링크를 남기는 방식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앞서 소개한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뿐만 아니라 블로그로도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페 이벤트의 경우 앞서 소개된 이벤트보다 하루 더 진행되니 여기서도 참여하면 확률이 높아지겠죠. 카페 이벤트의 일정은 팔월 이일인 금요일부터 팔월 오일인 월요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팔월 육일인 화요일날, 인원은 삼십 명입니다. 많은 기대를 받고 있고 또 하고 있는 작품인 만큼 흥행에 성공했으면 좋겠고, 또 개봉 전에 팬들을 위한 시사회인 만큼 많은 분들이 당첨돼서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당첨되시길 기원하고요. 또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ogether as one.